어제 저는 거기가 용산역에 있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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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건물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난 이제 딱 내려가지고 용산역에서 내려가지고 거기서 딱 봤는데 너무 큰 건물 두 개가 딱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한쪽은 엄청 고요하고 한쪽은 사람들이 막 약간 바글바글 하더라고. 그래서 왠지 저쪽이겠거니 해가지고 사람이 많은 쪽으로 갔는데 맞았어요. 그래서 거기 가니까 31층, 32층, 33층을 다 쓰더라고. 너무 넓어가지고 그 안에 뭐 바, 그다음에 풀장 뭐 이런 게 다 있었어. 그래가지고 나는 와가지고 여기 되게 비싸 보이는데 장난 아니겠다. 근데 나는 사실 가기도 전부터 루다한테 카톡으로 밥 먹었냐, 밥 나왔냐, 나 갔을 때도 밥이 남아있겠냐 막 계속 이랬거든. 그래가지고 루다가 아, 지금 먹고 있는 중이야, 아직 있어, 약간 뷔페식이야 얘기해줘가지고 나는 이제 호들짝 가가지고 가자마자 접시부터 잡으려고 했는데 나는 사실 많이 위축이 되었어. 일단 규모가 너무 크고 음악이 크게 들리는 곳을 내가 일단 무서워하나 봐. 그래가지고 약간 위축이 된 상태로 들어갔는데 마루코랑 같이 밥 퍼와가지고 밥 먹었거든. 그래서 밥을 먹는데 한 두 접시쯤 됐을 때 그때 이제 담당자님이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아하하 더 먹을 수 있는데 해가지고 이제 세 접시, 네 접시째 먹고 피자랑 치킨이 추후에 왔더라고요. 그러니까 루다가 먹었던 식사는 거기가 메뉴가 계속 바뀌는 거예요. 루다가 먹었던 스테이크는 없는 거야. 난 그래서 뛰어간 건데 그래가지고 그냥 있는 것만 먹었고 그리고 끝났을 때쯤에 피자랑 치킨이 왔더라고. 그래서 피자, 페퍼로니 피자 두 조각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배 든든하다 그래가지고 배 팡팡하고 이제 오렌지 주스 이런 거 많이 주길래 오렌지 주스도 먹고 그리고 거기서 만나뵌 분들도 되게 많았어. 아, 소니쇼님께서 루다가 그러는 거야. 소니쇼님이 너 보고 싶다 하셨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헉 진짜? 이래가지고 소니쇼님 가서 인사드리고 실제로 처음 뵌 거거든요. 소니쇼님이 나 보고서 뭔가 이 친구는 약간 그 미연씨 같은 데 보면 말 잘 못 거는 히든 루트 캐릭터. <laughs> 아, 왜냐면 다들 거기 소속사분들끼리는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난 다 처음 뵙잖아. 그러니까 그냥 인사만 드리고 거의 앉아있고 막 계속 그랬거든. 그러다가 타로 카드를 보러 갔어요. 타로 카드를 보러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인생, 사랑, 우정 이렇게 볼 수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나는 인생을 봤다? 근데 내년 인생이랑 평생 인생이 있는데 내가 너무 너무 믿을 것 같은 눈빛을 하고 있었나? 그러니까 너무 내가 당신의 조언에 따라 죽으라면 죽겠어요 싶은 눈빛이었는지 평생도 돼요? 이랬더니 그분께서 아 근데 평생은 좀 부담스러워요 그러시더라고. 나쁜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아, 예. 그래가지고 내년 거를 봤는데 내년에 되게 뭐더라? 이게 그러니까 보이스 사기일 수도 있고 좋은 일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선택의 기로가 생긴대요. 뭔가 어떤 일이 생기는데 그게 엄청 잘 된대. 그래서 주변에 시기 질투가 있을 수 있지만 내 곁에 좋은 친구들이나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잘 이겨내고 좋은 일이 될 거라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나보고 사기나 이런 걸 좀 조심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1시에 끝나는 타이밍인 거예요, 그 층이. 그래서 그 위층으로 올라가서 놀라고 했는데 그 위층은 어떻게 돼 있냐면 방 크게 두 개로 방이 이렇게 엄청 큰데 약간 파티룸 같은 데인데 풀장이 안에 있고 막 스크린 있는 막 이런 파티룸인 거야. 난 그런 데를 처음 가봤고 약간 좀 와, 여기는 좀 내가 오기에 약간 조금 그래서 앉아 있다가 우리 단체방에 카톡으로 얘들아 재미있냐? 막 이래가지고 약간 애들을 꼬드겼지. 야, 뭐 우리 여기서 잘 못 놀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떡할까 해가지고 내가 나갈래? 이래가지고 야 가자 가자 이래가지고 나갔어. 우리가 나갔는데 이제 루다는 샌박 소속이니까 이제 도티님이나 풍월량님한테 인사드리고 가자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나는 그냥 26년을 살아오면서 늘 한결같았는데 들어갈 땐 가장 누구보다 반갑게 인사드리지만 나올 땐 소리 소문 없이 나오는 게 나의 삶의 철칙이야. 왜냐면 그래야 서로 부담스러운 것도 없고 나갈 때는 약간 아 어딜 가요 앉아요 막 이렇게 되면 서로 부담되고 괜히 그분도 잡고 싶어 잡는 게 아니잖아. 예의상 한 번은 잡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막 괜히 그런 게 있잖아. 그래서 나는 항상 나갈 때는 있는 듯 없는 듯 슈르륵 사라지는 게 나의 그런 삶의 어떤 철칙이야. 그런데 이제 루다가 인사를 드리고 싶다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옆방에 이제 나, 루다, 마르코 이렇게 셋이 있다가 가서 인사드릴까 하고 이렇게 스르륵 들어갔어. 스르륵 들어갔는데 다들 거기서 술을 드시고 이미 막 그렇게 뭔가 하고 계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서 우리 셋이서 아팅 애쿡 한 다음에 다시 그냥 말도 못하고 스르륵 나왔어. 사람들이 우리를 쳐다볼 즈음에 스르륵 다 나와가지고 야 도망쳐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루다가 야 우리 이대로 끝이야 이래가지고 나는 이미 빨리 벌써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곱하기 갑자기 두 배로 퓨 튀었어. 그 순간 때문에 빨리 집에 가야겠다는 생각이 또 평 하고 두 배로 튄 거야. 어쨌든 나는 그렇게 다들 인사드리고 난 집에 잘 왔어. 소니쇼님이 나한테 물어봤다? 소니쇼님이 나한테 재밌게 잘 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아니요. 그래서 <laughs> 재미없어요? 그래서 내가 네. <laughs>
I said a 1 and 2 and 3, 4. 오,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할 거야. 1 and 2 and 3, 4. 오.